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내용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9월에 배터리 데이가 있었고 그 후 약 한 달이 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배터리 데이가 미친 영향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LG화학부터 삼성 SDI까지, 그리고 원재료 수급상의 문제 등을 다뤄볼 생각입니다. 그에 대해서 테슬라의 9가지 리스크를 예전에도 아마 7월쯤인가 그 이전에 예전 버전을 한번 만든 바 있었는데 9개로 정리했는데 그때도 보셨던 분들이 계실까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리스크들을 넣어봤습니다. 수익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 EBITDA 마진에 따라 multiple이 달라지는 지점까지도 넣으면 총 10개 정도가 될 듯한데 일단은 큰 부분에서 접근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 테슬라의 팬덤, 수요가 계속 유지될 수 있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FSD 베타를 팬덤이 있기 때문에 미리 테스트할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여러가지 이 팬덤이 영향을 미치고 있죠. 아직까지는 혁신의 속도가 둔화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최근에 또 얼마 전에 바로 또 빌드를 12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2, 3일마다 빌드를 한 번씩 업그레이드하는 것인데, 원래 한 하루 정도에서 18시간 정도 사이마다 빌드를 한 번씩 업로드했음을 생각한다면 거의 두세 번 돌리고 얻은 자료로 바로 업데이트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굴릴 수 있는 것도 팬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레벨 3부터 4, 5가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은 트레이닝과 데이터가 필요하느냐에 대한 리스크가 있겠죠. 사실 이 부분은 처음부터 레벨 4로 기획하고 있는 기업들이 그쪽들도 충분히 노출된 위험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접근법이 다르다는 그런 입장이 조금 더 맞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돈을 태우면서 그들은 앞으로 가야 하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돈을 벌면서 가는, 그리고 모빌아이도 돈을 벌면서 가는 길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차량 결함으로 인해서 리콜 문제가 생기거나 이번에 코나 화재 등 안전에 대한 경계심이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율주행까지도 포함한 것인데, 혹시나 레벨 2 버전에서 갑자기 대형 문제가 생긴다거나 해서 언론적으로 맞게 되면은 거기에는 또 위축됨이 있겠죠. 일단은 배터리에 있어서는 지금은 테슬라는 이 문제를 꽤 일찍 해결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나름 잘 해결되지 않을까 싶은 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ADAS에서 레벨 4로 가려는 업계 둘 다 공교롭게 카메라 중심적 시스템으로 인식 소프트웨어 스택을 구성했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이전에 테슬라 모빌아이, 캐딜락을 얘기 드리면서 정리 영상에서 올려드린 바 있었습니다. 모빌아이의 솔루션은 기존의 자동차 업계들처럼 꽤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성을 제일 먼저 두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발전이 돼 있는 건지는 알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들이 먼저 도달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신규로 들어온 리스크 또 하나는 웨이모의 캐브뉴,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웨이모를 사용하게 되는 자율주행 방식이 V2X라 그래서 도로상의 모든 신호나 뭐 기상 조건이나 도로 노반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다 차량과 소통시키면서 스스로 주행하는 차입니다. 차끼리도 소통을 하죠. 그래서 이 캐브뉴 사업을 소개드리면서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알파벳의 자회사인 SIP가 있고 SIP의 자회사인 캐브뉴가 있는데, 알파벳과 포드 정도가 함께 투자를 한 그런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이제 미시간에서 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2년 정도 동안 여기서 사업성이 나오냐, 기술적으로 가능하냐 이런 것에 대해서 회의가 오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나왔을 때 사업성이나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가능한지가 나오면 또 한 번의 뉴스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미중 간의 decoupling에 따른 중국 시장에서의 탈락 가능성도 여기다가 넣었는데요. 2019년을 기점으로 중국이 내수시장 기준 미국보다 커짐에 따라 전략적으로 중국은 내수시장 키우기에 집중하면서 미국과의 마찰은 최소화하려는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8월 기준으로 전세계 배터리 전기차의 시장을 볼 때 중국이 50.7%, 미국이 14.3%, 유럽이 30.2%로 미국 기업인 테슬라 입장에서는 정작 다른 곳에서 더 많은 것을 수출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도 결함 문제라든지 그래서도 모빌아이 문제라든지 팬덤 문제가 조금 더 예민하게 접근될 수 있는 지점이겠죠. 최근에 2035년까지 중국이 내수 시장을 더 키우려는, 전기차 시장을 더 빠르게 키우려는 야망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에 따라 중국의 의존성은 조금 더 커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중국향 의존도가 높아지면 어쩔 수 없이 예상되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양극재에 들어가는 원재료 수급은 충분한가? 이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코발트는 줄이려고 하고 있고 니켈 같은 문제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테슬라가 올해 1월부터 8월까지를 보면 전세계 니켈 사용량의 33.6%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들도 다 함께 늘어날 텐데 예를 들어서 뭐 폭스바겐도 늘어나고 현대도 늘어나고 계속 늘어나게 되면 수급상의 문제는 더욱더 커질 수 있겠죠. 그리고 여덟 번째, 연관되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적시에 배터리를 공급할 수 있는가에 대한 배터리 공급사와 협력 문제입니다. 테슬라 자체의 생산도 있지만 LG화학이나 CATL과 연관되는 문제이기도 하죠. 지금으로서는 모델 S와 X에 들어가는 내용을 여기에 들어갈 셀을 빼서 모델 3와 모델 Y에 넣고 있었는데 이제는 하이니켈을 넣는 사이버 트럭과 테슬라 세미로 선보일 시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물론 조기 물량이 작을 겁니다. 하이니켈이기 때문에. 그러나 어쨌든 적시에 늘릴 수 있느냐, 그래서 예상 정도로 이 시장을 빠르게 먹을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이죠. 마지막으로 테슬라 에너지 분야의 성장성은 어느 정도가 되느냐, 이 정도를 놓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머스크가 2분기에 향후의 에너지 분야가 50대 50 수준까지 그 이상이 될 수 있다고 바라봤던 전망을 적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언제쯤이 될지 혹은 어떻게 이뤄갈지는 아직 알려진 바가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 두 가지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에서 나왔던 문제들을 다뤄볼까 합니다. 2022년까지 100GWh의 배터리가 필요하고 2030년까지는 3TWh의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것이 중심입니다. 2019년과 2020년 상반기까지의 주요 배터리 top 5를 놓고 봤는데요. 어느 정도의 배터리를 생산하느냐에 대한 기록입니다. 2019년도 기록을 보면 당시는 CATL과 파나소닉이 압도적인 선두를 보였는데 올해 들어서면서는 전기차 수요가 확 줄어듦에 따라 이 랭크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냥 이것을 두 배로 곱해보죠.
물론 여기에는 플러스 알파될 퍼센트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올해의 top5를 볼 때 103기가와트시 이상을 공급할 수 있다고 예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2022년 정도에 테슬라가 원하는 100기가와트시 정도까지는 어떻게 저측해 다른 향에서 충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2030년도에 3테라와트시는 굉장히 많은 도약이라고 생각됩니다. SNE 리서치가 글로벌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전망으로 보였던 것이 2030년 기준으로 약 3.4테라와트시 정도를 예상했고 그 중에 전기차용 3066기가와트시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혼자서 2030년도 계획에 3테라와트시로 전체를 예상하는데 그거를 혼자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에 따라 이 그래프가 사실상 거의 의미가 없어지는 수준을 계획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배터리 데이를 발표할 때부터 함께 발맞춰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던 만큼 해결적인 측면에서 이 두 기업과의 협업이 더욱더 강화되어야 합니다. LG화학도 아마 4680 배터리 셀을 선보일 듯하고 그리고 파나소닉도 시제품 생산 라인을 구축할 수 있다는 준비를 하고 있죠. 라이선스를 줬을 수도 있고 어떤 방식으로 협업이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적시에 배터리를 공급하기 위해 두 축의 엔진 그리고 CATL이라는 강력한 협력사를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LG화학의 컨퍼런스에서 말했듯이 에너지 밀도나 출력 분야에서 4680 폼 팩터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었고 파나소닉은 CFO 우메다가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해줬습니다. 특히 네바다에서 1,000억 원 정도를 추가로 투자를 해서 생산 라인을 더 늘림으로써 2022년까지 연간 38기가와트시에서 39기가와트시까지를 늘리겠다는 목표를 발표했죠. 협업을 통해서 해결해야 한다는 점은 일론 머스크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Q&A 세션에서 일론 머스크는 2021년까지는 생산 리스크를 줄이고자 내부 배터리 셀에 거의 의존하지 않도록 설계하고 있음을 발표했죠. 그렇게 보고 있는데 최근에 삼성 SDI에서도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테슬라 배터리인 것은 모르겠으나 원형 배터리의 직경을 늘려서 밀도를 높이고 고용량으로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서는 원래 전통시장의 1위가 삼성 SDI였습니다. 물론 최근에 성장세 1위는 LG화학이었죠. 그래서 전체 capa로 본다면 LG화학이 가장 빠르게 성장해서 2017년 7억 셀에서 지금은 대략 17억 셀 이상까지, 그리고 삼성 SDI도 18억 셀 이상을, 파나소닉도 17억 셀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로 인해서 원통형 배터리가 다시 한번 집중을 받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리스크 중 하나인 원재료 수급에 대한 부분입니다. 벤치마크 미네랄 인텔리전스 BMI라 부르는데 4분기 기록을 가지고 궤적을 그렸을 때 대략 이만큼의 궤적을 그리고 있고 이만큼 빨갛게 제가 칠한 부분이 부족분입니다. 그럼에 따라 BMI 관련돼서 리서치팀의 전문가분은 테슬라가 2030년까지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지금으로 볼 때 전세계 니켈 공급량의 50%를 필요로 할 것이라는 의견을 내보이셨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블룸버그 NEF 전망과 전기차 전망 자료를 토대로 두 가지를 본다면 앞으로 2030년까지 니켈은 지금보다 14배, 리튬은 9배, 인이 13배, 철 13배 이상, 흑연도 10배에서 코발트 3배, 망간 3배까지 굉장히 급진적으로 전체적인 원재료의 수요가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 계속해서 속도를 더하는 것이 있습니다. 중국 시장 자체가 이보다 훨씬 더 빠르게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중국의 최근 친환경차 로드맵에서 2025년까지 내연기관차 비중을 40% 수준까지 불과 5년 만에 낮추겠다는 발표를 했죠. 여러 가지 시장에 대한 컨센서스를 볼 때 아크인베스트는 너무나 급진적이라서 뺐고, 일론 머스크가 대략 2030년에 2천만 대 정도를 예상함을 볼 때 블룸버그 자료와 2600만 대와 2000만 대 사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중국도 그렇고 캘리포니아도 그렇고 영국, 독일에 이어서 정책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음을 생각해 본다면 전기차 시장이 조금 더 확장되고 원재료 수급에 대한 압력도 높아질 거라고 예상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는 전체의 수요에 감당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을 겁니다. 미래를 내다본다면 배터리 데이는 이러한 리스크에 대해서 반드시 해소하고 가야 하는 문제였죠. 그래서 배터리 데이 때 잘 아시다시피 두 가지 측면에서 솔루션을 내놨습니다. 하나는 수요 측면에서 접근이었고 나머지 하나는 공급 측면에서의 접근이었죠. 니켈이 사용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 CATL과 기가상하이의 역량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를 통해서 가장 공급량이 많은 모델들의 양극재 수요를 해결을 해줘야 하기 때문이죠. 니켈이 없고 철은 공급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철로 압박을 크게 줄여줄 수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롱 레인지 버전이나 파워월에 있어서는 동일한 니켈로 33% 더 많은 배터리를 양산하는 목표로 3분의 2를 니켈로 3분의 1은 망간으로 처리하면서 동일한 니켈로 망간을 통해서 롱 레인지 모델의 안전성까지 높이는 예상을 하고 있었죠. 마지막은 하이니켈입니다. 하이니켈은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테슬라 세미나 사이버 트럭은 하이니켈로 만들 수밖에 없으나 수급상의 한계점이 매우 조여드는 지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의 BMI 자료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미 아마 전략상 2030년 기준 3테라와트시에서 1.35테라와트시 정도가 니켈 기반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머지 1.65 정도는 인산철이 충분히 도맡아줘야 하는 상황이죠. 그리고 공급 측면에서는 최근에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 중에 처음으로 리튬 관련 사업으로 직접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는 배터리 생산을 위한 원재료 수급 측면에서 버려지는 물을 최소화함으로써 생산 공정상의 비용도 줄이고 쓰이는 물도 줄이는 법을 택했습니다. 한마디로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에 인도네시아에서 니켈 채굴 벤처를 세우기 위해 정부와 협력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는 것으로 보아 루머에 가깝습니다만 실제 꽤나 근거가 있는 것이고 가능성이 높은 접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북미에서 캐나다나 미국에서 조달하는 것은 한계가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에서 조달하는 것은 거의 힘들고 캐나다에서 조달하는 정도가 그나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질적으로 북미에서는 세계의 니켈 중 5% 정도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신규 공급 막 뿜어져 나오고 있는 부분은 대부분 인도네시아에서 나오고 있죠. 니켈 분야에서 인도네시아를 빼놓고는 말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2022년까지는 어떻게 니켈 공급을 버틸 수 있을지라도 그 후의 플랜을 위해서는 인도네시아와의 니켈 공급을 통해 직접 장기적인 니켈 수급이 필요함이 얘기되어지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니켈의 대부분은 인도네시아에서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2017년 34만 톤으로 세계 2위를 차지했었고 1위는 당시에 필리핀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필리핀의 채굴량을 넘어서 엄청난 규모로 capa를 늘렸고 2018년에는 56만 톤까지 수출하는 등 가장 급하게 신규 생산을 늘리고 있고 정부에서도 이를 성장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가 의견으로는 2027년까지는 인도네시아가 니켈 생산을 주도하게 될 것이란 전망이 있습니다. 실제 오른쪽의 수치를 보신다면 더욱더 인도네시아의 매장량이나 그리고 채굴량의 증가는 매력적인 상황이죠. 캐나다도 16만 톤으로 꽤나 많은 생산량을 보이고 있지만 기존에 계약된 매물들도 충분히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는 인도네시아로 접근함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배터리데이 이후에 흘러가는 상황들을 한번 다시 점검을 해보죠. 그랬을 때 배터리 공급량을 맞추기 위해서 충분히 자체 생산량에 차질이 생기더라도 감당을 할 수 있도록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다. 기가베를린에서 생산이 안 되더라도 파일럿 공장에서 돌리는 물량으로 초기에 기가베를린의 수요를 맞춰줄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그 외에도 LG화학이나 파나소닉과 그리고 유럽에서의 생산량을 CATL이 맡아줌으로써 배터리 공급량의 문제들을 지금 해결을 해나가고 있다. 그래서 Q&A 세션상의 발언과 LG화학, 파나소닉의 뉴스를 볼 때 이들이 4680셀을 공급할 것이고 CATL이 LFP 배터리를 잘 할 것이다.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으며 기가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의 배터리 생산 라인이 쟁점일 듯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지 지켜보면서 2022년 이후를 바라볼 수 있겠죠. 그리고 주로 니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델 3와 25,000달러 및 메가팩을 인산철로 해결을 함에 따라 잘 적응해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니켈 문제를 해소하는 것이 급했는데 공급 측면까지도 직접 발벗고 나섬으로써 오토메이커 중에서는 처음으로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모습이고, 인도네시아와의 협상 중이란 내용과 숱한 기가메탈이라든지 베일이라든지 BHP라든지 다양한 니켈 공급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단기적으로는 북미 자체에서의 수급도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인도네시아에서의 수급까지 신경 쓰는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의 테슬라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